야, 근데 노래 좋다.
노래 잘 뽑았어.
그러니까.
진짜 장난 아니야.
근데 우리 녹음하면서 진짜 힘들긴 했는데 사실 좀 과정 중에 좀 더 좀 두각을 드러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맞긴 해. 아, 곡의 주인공을 말하는 건가?
그치, 좀 곡에 이 주인공이 난 거 같다 하면은 그 사람 한번 투표해줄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기특하니까, 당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 자신 투표하고 그러는 거는 아닌 거 알지?
야, 그런 파렴치한 짓을 누가 해?
아, 난 절대 안 하지. 난 그런 거 용납 못 한다.
아니지? 아니지?
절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니지?
야, 그럼.
절대 아니지.
그러면 혼나는 거야.
때리자.
아이, 그럼. 문제 없어.
투표할게.
좋아.
솔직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쓰레기 진짜. 아유, 진짜.
아니, 투표를 투표를 안 해. 근데 진짜 나야. 알지? 근데 나 뽑은 거 후회는 절대 없지.
누구보다 즐겼으니 됐어. 후회는 절대 없지.